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쳐줘여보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요 요상하게 생긴 물건, 네, 무엇인지 알아맞추실 수 있으실까요? 자, 조금 더 화면을 내리면 이런 부분이 나오죠. 그 스프링 달려있는 요거는 스위치들이에요. 터치 스위치. 자, 이건 다름 아닌 어, 인덕션 레인지입니다. 자, 인덕션 레인지가 전혀 작동을 하지 않아서 열어봤어요. 자, 열어봤더니 원인을 파악을 했습니다. 전기가 전혀 안 들어와요. 저는 기판에 컨덴서라든가 이런 것들이 문제일 줄 알았는데, 자, 여기 이제 이거 저기 열, 열이 발생되는 이 구리 코일, 여기 가운데 여기에 요런 게 들어가 있었어요. 여기, 여기 배선 두 개랑 이렇게 연결이 돼 있었거든요. 이렇게. 자, 이건 바로 온도 휴즈입니다. 보이시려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백구십이 도에서 끊어지게 되어 있는 온도 휴즈고요. 이 녀석을 테스터기의 통전 모드로 재봤을 때, 어, 소리가 나지 않아요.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얘기는 이미 이 안에서 끊어졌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랑 똑같이 생긴 온도 휴즈를 네, 옥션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요 놈입니다. 네, 사이즈도 같죠? 똑같아요. 백구십이 도짜리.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제 이식을 해줄 건데요. 일단은 어, 구부려야겠죠. 일단은 모든 고장은 고장의 원인을 파악하는 게 제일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같은 부품을 수급하는 게 문제이죠. 다행히 요거는 뭐 많이 판매하고 있으니까 쉽게 구했고요. 이게 얼마더라? 하나에? 네, 몇백 원 안 하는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제 요렇게 지금 연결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 여기 여기로 쏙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일단 길이도 좀 길어서 기존 거하고 같은 사이즈로 좀 잘라볼까 합니다. 네, 이 정도 자르면 되겠죠? 잘랐고요. 얘도 이 정도 잘랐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어떻게 연결을 하느냐, 이게 문제예요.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자, 이거를 납땜으로 이어주게 되면은 고열에 이게 납이 녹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기존에는 어떻게 연결이 돼 있었냐면, 자, 이거 굉장히 작아요. 요거로 연결이 돼 있어요. 요걸로. 이게 슬리브라고 하는 건데, 여기 요렇게 들어가서 요거 배선하고 같이 꽉 물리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지금 펴낸 겁니다. 어, 쉽지 않았어요. 이거 펴내는데. 요게 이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이제 배선이 요렇게 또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꽉 조이는 그런 형식이에요. 근데 이게 벗겨는 냈는데 과연 잘 꽂을 수 있을지가 좀 미정인데요. 일단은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자, 화면을 좀 키워볼까요? <clears throat> 자, 요렇게 일단 배선을 먼저 꼽았고요. 그리고 이게 밀려날 확률이 좀 있는데요, 배선이. 자, 배선을 좀 더 꼬은 다음에 해볼게요. 가닥가닥이 밀려나지 않게요. 그 다음에 이거 지금 써멀 그리스인데 막 떨어져 나갔네요. 자, 좀 덜 꼬였어요. 여기를 꼬아서 얘를 꽂고, 요 하나는 잘 꽂아집니다. 아우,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요. 네, 이게 한쪽으로 또 풀렸어요. 작아서요, 굉장히. 자, 얘를 아래에서 위로 꽂고 온도 휴즈를 위에서 아래로 꼽아 보겠습니다. 어차피 이 상태에서 제가 뺀 거랑 똑같거든요. 자, 요렇게. 그렇죠. 보이시죠? 잘. 네, 요렇게 꼽은 다음에, 자, 이제 니퍼로 조여줄게요. 아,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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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수축 튜브. 요거, 요거. 요거 벗겨내고 새 수축 튜브로 작업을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수축 튜브 깜빡할 뻔했네요. 기존 거 벗겨냈기 때문에 저 이거 새 거 잘라서 투명한 수축 튜브가 안에 들여다보기가 좋아서 투명한 걸 선호합니다. 자, 먼저 수축 튜브를 배선에 넣고 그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작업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까 잘 들어갔는데, 자, 그리고 어차피 힘을 받는 부위는 아니니까. 음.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얘를 수축 튜브로 마무리. 자, 마무리 했고요. 자, 여기 떼어놓은 슬리브가 또 하나 있거든요.
안 빠지죠? 자, 요쪽도 빡세게 꼬은 다음에 슬리브를 끼우고요. 네, 이걸 또 재활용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아, 짜증나, 씨. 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참 기존 슬리브가 조여지지가 않아서요. 아우, 힘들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조이긴 조였거든요. 근데 또 라이터가 어디로 갔나요? 자, 소리가 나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걸 요 빨간색 단서에다 꽂는 겁니다. 이렇게요. 요게 단선이 되면 전기가 아예 안 들어와요. 자, 꽂고 얘는 이제 이 아래로 숨겨주는 거예요. 쭉쭉 내려갔어요. 왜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안 내려갑니까? 그리고 써멀 그리스가 지금 완전 엉망진창이 되었죠. 어, 금방 열이 오르네요. 자, 영상이 좀 많이 꼬였어요. 제가 수리하다 다치기도 하고 네, 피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슬리브가 제대로 체결이 안 돼서 한쪽은 정말 쉽게 했는데 얘는 잘 안 조여져 갖고 결국 얘를 못 쓰고, 요거 어 뭐죠 이게? 까먹었네 이름을 갑자기. 그 저기 배터리 연결할 때 쓰는 니켈 플레이트, 네, 이걸로 조였거든요. 지금 저희 집은 인덕션이 아니라 가스레인지를 쓰고 있는데요. 자석에 붙는 냄비 갖다가 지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워터 해가지고 끓여봤더니 물이 금방 끓습니다. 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자, 전열기구의 고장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건 바로 이 온도 휴즈 과열로 인한 쇼트. 어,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 인덕션 같은 경우에 냄비를 올려두지 않은 상태에서 작동을 시키게 되면 과열이 돼가지고 이게 잘 끊어진다고 하네요. 그래서 옥션에서 두 개를 구입했어요. 혹시 몰라서 하나 더 요걸로 교체해서 살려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